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앞전에 펭귄 중형 사이즈, 소형 사이즈를 특별 혜택을 드렸다면 오늘은 냉동실을 정리를 하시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 아니면 너무 작았던 부분을 조금 더 큰 게 필요하신 분들 오늘 방송 시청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건데요. 오늘은 펭귄 대형 1번, 2번, 3번 이렇게 1번, 2번, 3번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1번, 2번, 3번을 딱 보시면 혹시 아실 수 있으실까요? 뭐가 딱 들어가면 좋겠다. 감이 딱 오실까요? 보면 여기 오뎅을 사시면 이 사이즈가 거의 딱 맞아요. 제가 자주 오뎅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제가 오뎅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옛날에 오뎅을 사가지고 타파를 몰랐을 때는 냉장고에 두었다가 먹질 않고 두다 보니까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아, 곰팡이 피었네 하고 버리고 또 사오고 뭐 이런 적이 생각이 났었어요. 그래서 오뎅을 사가지고 무조건 냉동실에 딱 뭐 몇 장은 드시고 몇 장 남은 거를 냉동실에 보관하면 버릴 일이 없다 싶어서 제가 오뎅 이야기를 좀 자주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제품은 우리가 뭐 나물을 데쳐 놓거나, 그죠? 그 다음에 뭐 지금 시즌에는 떡국이 남았다 하거나 이제 큰 용기에다가 좀 옮겨 담을 때 이렇게 쓰기가 좋고요. 그 다음에 요 또 대형 사이즈는 우리가 새우를 한 박스 샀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를 할까요? 식빵을 샀다. 그 다음에 또 뭐 꽃빵을 샀다. 양이 많을 때 좀 쓰시면 좋고, 그 다음에 여러분 집에 손님이 좀 많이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여름에 얼음을 좀 많이 넣어야 된다 하시면 또 여기 얼음을 계속 얼려가지고 여기에 계속 한 통씩 이렇게 한 통씩 보관을 하시다 보면 손님이 여러분이 오시더라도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대접할 수 있는 양을 많이 커피를 많이 넣을 수 있는, 얼음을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냉동실에서 그냥 꺼내봤어요. 여러분께 뭐 보여드리려고 있는 거 꺼내봤더니 지금 여기에 펭귄 대형 1번에는 인삼 절임 해놓은 거 선물로 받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네, 여기는 대파 파란 부분만 제가 흰 부분은 다 먹고 파란 부분만 남았네요. 파란 부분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식빵. 이 식빵을 저번에 제가 조금 많이 샀더니 조금 남아 있어 가지고 제가 보관했는데 딱 넣고 보니까 식빵 사이즈가 딱 맞는 거예요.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 펭귄, 네, 대형 2번이 꽃빵. 요즘 우리 우리라기보다 저 아시는 요 팀장님들께서 꽃빵, 고추 잡채 이렇게 좀 많이 해 드시는 지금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고추 잡채 해 먹기 위해서 꽃빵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있는 사이즈가 또 좀 작다 하시거나 너무 큰 사이즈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냉동 용기 중에서 펭귄 소형, 중형, 대형, 점보가 있는데 점보 다음 작은 게 대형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써보시면 대형 사이즈도 1, 2, 3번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도 뭐 너무 크거나 작지 않아서 여러분들 입맛대로 이렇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러분께 이벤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번 유튜브에서 제가 중형 사이즈를 혜택을 많이 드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대형 사이즈인데 1번, 2번, 3번을 구입을 하시면 1번, 2번, 3번을 공짜로 드리면서 또 10% 해드리는 50%에 10% 해드리는 찬스를 드릴까 합니다. 그럼 먼저 가격을 좀 알려드리면 여기 세 개가 91,000원 정도 되네요. 91,000원 정도 되는데 여기 6개가 제가 82,000원에 50% 해드리고 10% 해서 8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더워지기 전에, 더 여름이 오기 전에 지금 딱 냉동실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냉동실 정리하실 때는 팁을 하나 드리면 물건을 일단 다 꺼내세요. 냉동실에 있는 제품을 다 꺼내셔가지고 우리 먹다 남은 소주라든지 아니면 여러분 집에 있는 소주가 없다 하시면 소주를 한 병 사오세요. 요즘 조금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식당에 가서 소주 먹고 남은 걸 딱 들고 와서 다 이 냉동실 정리할 때 쓴다고도 합니다. 알뜰하게 하시던데요. 그 뭐 소주 가져간다고 욕하시는 사장님은 안 계시더라고요. 저도 한 번씩 가져오거든요. 그런데 이 소주를 우리 분무기 있잖아요. 분무기 뚜껑이랑 이 소주가 거의 딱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소주를 이렇게 뿌리셔가지고 소독을 한번 하시고 냉동실을 담아 두시면 더 깨끗한 이 냉동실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런 팁을 드리면서 오늘 18만 2천원 제품을 82,000원에 드리는, 와, 10만원이나 절약이 되네요. 이런 계산을 잘 하셔가지고 이번에 부족한 냉동실 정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냉동실 정리하시고 저 전화번호를 항상 띄워드리거든요. 이렇게 정리했어요 하시면서 사진도 한 번씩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마치는데요. 마치기 전에 여러분 해주실 일이 좋아요, 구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